우리 나경원 의원님은 무슨 말씀을 하셔도 항상 이뻐요. 안 그렇습니까? 표 달라고 해도 이쁘죠? 저게 나경원 의원의 매력입니다. 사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 와서 이야, 판사, 검사, 변호사, 법조인들이 참 많구나. 우리 비대위원장님, 정책위장님, 우리 후보님들 이 법조계 경력이 많은 분들입니다. 이 주제가 주제이다 보니까 참 많은 분들이 있구나 하는 걸 느꼈고요. 사실 초선 의원이면은 정말로 열정이 넘칠 때입니다. 열정이 여러 국가적인 과제, 당면 현안 문제, 빨리 원 구성이 조기에 완료돼야 되는데 저희 선배님들이 못 나서 제대로 된 모습 보지 못해서 죄송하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참 초선 의원님 분들께서는 잘 모르시겠지만은 제가 한 십몇 년 전에 사실 박근혜 정부에서 무슨 핵심이라는 소위 말해서 그런 역할을 했었습니다. 결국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당하면서 뭐 당원권 정지 1년도 당하고 또 지구당 위원장도 박탈당하고 또 공천 탈락도 한 두 번 되고 무소속으로 계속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수도권에서 내리 5선을 했다고 하는데 제가 느낀 교훈이 뭔지 아세요? 초선 의원님들. 줄 서지 마시라는 겁니다. 줄 서지 마라. 제가 뼈저리게 느낀 거는요, 줄 서지 않는 게 가장 좋은 정치입니다. 어느 한 계보에 줄 서지 말고 진짜 줄 서려면 국민을 보고 줄 서라. 권력을 보고 하는 정치가 아니라 국민을 보고 하는 정치를 꼭 해달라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전당대회 출사표를 던진 이유는요, 진짜 정치를 하고 싶어서 그리고 당을 살리고 싶어서 나왔습니다. 작년 여름부터 제가 계속해서 수도권 위기론 수십 차례 제기했습니다. 그런데 너무 비겁하게 침묵했습니다. 지금도 우리가 대참패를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된 처절한 몸부림이 없습니다. 저는 한마디로 공동묘지의 평화라고 이런 거에 대해서 분노해야 되는 겁니다. 분노. 그러한 분노가 있어야 바로 혁신하는 겁니다. 예전에 유시민의 항소장에 보면은 이 러시아의 한 대문호 니콜라이 네크라소프의 이 시 한 구절을 인용, 조국에 대한 슬픔과 분노 없이 살아가는 것은 조국을 사랑하지 않는 것이다. 정말 우리 진짜 당을 사랑하는 분들이라면은 우리 당의 현재의 모습에 대해서 분노해야 됩니다. 그 분노가 있어야 혁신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진짜 혁신하기 위해서 제가 출사표를 던졌고요. 진짜 혁신은 당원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깨어있는 당원, 깨어있는 시민들과 함께 우리가 생각하는 보수가 왜 이렇게 국민들로부터 냉대를 받는지, 보수혁명이라는 게 어디로부터 시작돼야 돼요? 지금 영국의 보수당 정권이 집권한 지 한 14년 됐습니다만 사실 블레어 노동당 시절부터 보수를 새롭게 정립하려고 하는 마이클 하워드라는 영국 보수당 당 대표의 운동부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깨어있는 당원, 깨어있는 시민분들과 함께 뿌리부터 밑에서부터 보수혁명을 하겠다는 그런 의욕을 가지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아무튼 오늘 토론을 통해서 어떤 헌법 84조에 대해서 심도 있는 논의가 이루어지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추가 참석자.